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보다 가까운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참 제가 많이 10년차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많은 이혼 사건을 하고 있는데요. 이혼 사건에 있어서 정말 많이 <laughs> 이혼의 사유가 되는 것이 상대방의 부정행위가 많이 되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부정행위로 인한 이혼 청구를 하지만 이혼 자체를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먼저 배우자가 아닌 상대방에게 상간남, 상간녀 청구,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런 것을 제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상간남, 상간녀 소송에 있어서 변호사 선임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고 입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제가 배우자가 바람필 것을 확인했다라고 해볼게요. 바람필 것을 목격한다는 것은 <clears throat> 직접 모텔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통화 내역이나 카카오톡 대화 또는 블랙박스 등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죠. 뭔가 배우자에 대해서 뭔가 이상한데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런 증거들을 통해서 정말 배우자가 지금 바람을 피고 있었구나, 부정행위를 하고 있었구나 라는 판단을 딱 하게 되면 그때부터 정말 정말 당혹스럽고 손이 덜덜덜덜 떨리고 무섭죠. 뭔가 내가 잘못한 것은 아닌데 모든 것이 산산조각나고 부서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정말 가슴이 에이는, 칼로 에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는 자녀가 한 명일 수도 있지만 두 명, 세 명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 그리고 이혼을 해야 하나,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경제권이 있는 경우, 나는 일단 경제력이 없고 자녀들을 키워야 되는데 상대방이 경제력이 있는 경우 지금 당장 이혼을 해야 하나, 그리고 그런 어린 자녀들이 받을 그런 상처, 이런 부분들이 정말 눈에 밟힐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당장에 지금 내가 이혼을 하라 라고 선택을 하긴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단 이혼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를 내가 헤쳐갈 수 있는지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지만 내가 아이, 자녀의 아빠 또는 엄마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녀가 받을 상처를 생각하면 도저히 상대방의 잘못을 생각을 하더라도 도저히 이혼을 할 결심이 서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바람을 핀 그 배우자에 대해서는 분노가 정말 극도로 치닫게 되죠. 그러나 지금 상황에 있어서는 이혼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갖고 멘탈 케어를 하고 멘탈 관리를 하고 일단은 그 바람을 핀 상대방, 그 상간자에 대해서 그냥 바람을 폈으니까 내가 잊어버리고 넘어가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건 아닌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 그 부분을 정말 그 부분에 있어서 그 감정을 케어하고 멘탈을 케어하고 정말 상간자 소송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이 의뢰인분들의 그런 용기에 대해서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말씀하세요. 이게 나 돈이 목적이 아니다. 내가 이거 아니고서야 뭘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사실 이거는 진짜 오신 의뢰인분의 잘못이 절대 아니잖아요. 절대 아니고 이거는 그 의뢰인분의 그 배우자와 그 상대방 그 두 분이 절대적으로 잘못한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상처는 이 지금 소송을 걸어야 하는 원고께서 받는 상황입니다. 참 정말 힘든 상황인데요. 내가 원고가 돼서 상간자에게 위자료를 청구하는데 직접 법정에 내가 가서 판사님한테 이 상황을 다시 다 설명을 드리고 그 피고로 나온 그 사람의 얼굴까지 대면하고 금액 협상까지 해야 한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억을 다시 떠올려서 다시 그 말하자면 나한테는 어떠한 범죄를 저지른 그 사람과 대화를 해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크나큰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사건을 일단은 지금 잊고 싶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시 다 되돌려야 되기 때문에 참 고통이 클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사건이 법률적으로는 어렵지 않지만 감정적으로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정말 간통죄 고소가 있어서 간통죄로 고소하면 정말 유치장에 갇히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응징을 할 수 있는, 좀 반분이라도 풀 수 있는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요. 이제 그 부분이 위헌을 통해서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피고를 압박을 해서 돈을 잘 받아내는 것, 그것만이 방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변호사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럼 피고 입장은 어떨까요? 피고는 타인의 배우자 부정행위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입장일 수도 있고 부인하는 입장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타인의 배우자인 거를 몰랐어요. 나는 이 사람이 돌싱 행세를 했어. 그래서 이혼남, 이혼녀 행세를 계속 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 사람이 절대 배우자가 있다거나 자녀가 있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인지를 못한 겁니다. 아니면 자녀가 있는 것은 알았지만 따로 살고 자기가 계속 이혼녀다 또는 이혼남이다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배우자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증거를 내서 나는 배우자가 있는 상대방과 부정행위를 한 것이 아니다 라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증거를 내고 적극적으로 변론하기 위해서 변호인을 선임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만약 상대방이 배우자가 있는 것을 알고 부정행위를 저질렀다 이럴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을 인정할 건지 부인할 건지 이 부분을 먼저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사실 명백한 증거, 누가 봐도 이거는 내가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이건 내 얼굴이고 또는 누가 봐도 이건 내 목소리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부인을 해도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재판상으로 위자료 금액 또는 손해배상 금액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실 부인한다고 해서 나는 절대 부정행위를 하지 않았다 이렇다고 해서 금액이 깎이거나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없고요. 만약 부인을 한다고 한다면 명백한 증거가 나오지 않은 경우, 상대방이 심증에 기해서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부인을 해볼 수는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만약 부정행위에 대해서 인정을 한다면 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상대방에게 인정을 하고 재판상 합의를 할 것인지, 아니면 상대방의 변호사가 있다면, 말하자면 원고의 변호사겠죠. 원고의 변호사가 있다면 나도 변호인을 선임해서 변호사들이랑 합의를 하게 하고 소취하를 하거나 이 소송 자체가 없었던 것으로 하고 나는 금전을 지급하고 이 소송에서 빠져나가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선택지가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증거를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나라 이 재판부가 증거재판주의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정행위에 대한 명백한 증거가 없는 경우에는 위자료 청구 자체가 기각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상담을 드릴 때 명백한 증거가 없는 경우에는 소송 제기 자체를 사실 쉽게 해드리진 않아요. 증거가 있어야 이거는 <clears throat> 이길 수 있다라고 해서 소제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이 인정을 하든 부인을 하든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본인이 이런 소송에 연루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법정에서 판사님한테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설명을 안 드리면 소장을 받고 아무 말 하지 않는다. 그럼 원고 전부 승소가 되거든요. 그럼 본인은 인정하지 않는데도 그냥 돈을 다 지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정에 가서 판사님에게 말씀을 드리거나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대방 변호사하고 어느 정도의 금액 협의를 보거나 해야 하는데요.
이게 사건이 아까 제가 감정의 문제라, 감정적인 사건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감정이 어려운 사건이다. 그래서 상대방의 분노를 알기 때문에 직접 금액을 깎거나 하는 부분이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나는 한 푼도 안 깎아줘. 나는 일부 승소가 나더라도 당신과는 절대 합의 못 해준다. 이런 경우도 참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있어서 변호사가 어느 정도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하고 사정 설명을 하고 막 이렇게 조금 해결을 어느 정도 대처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본인이 잘못했는데 왜 변호사를 선임하냐, 어머 변호사 선임할 돈은 있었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는 있는데 입장을 <laughs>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잘못을 내가 했더라도 정말 입이 10개라도 모자란다고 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돈을 준다고 한다면 돈 받을 계좌번호라도 받아내야 하는 것이고 어떤 식으로든 해결을 해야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의사를 상대방에게 알려주어야 하는 것이 우리 재판 절차이기 때문에 변호인을 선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간남, 상간녀 소송에 있어서 변호인을 선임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10년차 이혼 전문 <laughs> 변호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수많은 손해배상 청구, 위자료 청구 제가 해보았거든요. 정말 이런 사건이 정말 안 일어나면 이 당사자들에게 이제 마음의 상처가 없을 텐데, 어떻게든 사람이 어쨌든 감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건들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사건이 본인에게 일어난다고 하시더라도 그래서 인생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사건이 생긴다 하더라도 부디 겁먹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 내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여러 변호사님들의 상담도 받기도 하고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잘 결정을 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을 다시 잘 추스르시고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laughs> 박리나 변호사 찾아주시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물론 댓글도 큰 힘이 되고 제가 다 읽고 있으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